자, 오늘 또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을 따라 구하라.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니라. 아멘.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8절, 고린도전서 13장 8절부터 11절까지, 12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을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저희들에게 또한 말씀으로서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또한 성령의 충만한 역사로서 저희들을 참된 진리와 생명 가운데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새벽에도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저희들을 참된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이제 이 고린도전서 13장은 이제 우리 사랑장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조금 전에 읽어드렸지만은 고린도전서 13장 8절에서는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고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이런 말씀이 나오고, 그리고 이 13장 1절에서부터 보게 되면은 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세 가지가 나오죠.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 이것은 뭐 거의 같은 의미의, 같은 말이라고 보는 건 아니고 같은 의미의 뜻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예언, 2절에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그리고 모든 지식을 알고, 그러니까 방언과 예언과 지식, 이 세 가지를 여기서 언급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8절에서 보게 되면 사랑은 언제까지 떨어지지 않아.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다. 이렇게 또 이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랑이 이러한 것보다도 귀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내용이죠. 사랑은 예언보다도 방언보다도 지식보다도 더 중요하다. 왜? 사랑은 언제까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은 폐하고 방언도 폐하고 지식도 폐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14장 2절에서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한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의 것을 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한번 음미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 방언을 거부하는 분들은 이 13장 8절을 들면서 거부를 합니다. 이 방언이 이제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을 주신 죄는 이 안에 다 하나님께서 이 안에 예언도 있고 계시도 있고 다 들어있으니까 필요가 없다고 그럽니다. 만약에 그렇다면은 이 성경 말씀은 뭡니까? 성경 말씀은 지식이 아닙니까? 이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우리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하나님을 깨달아 알아가는 참된 지식이 바로 이 성경 말씀입니다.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이 예언이나 방언이나 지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땅에 살 동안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알아가는, 하나님을 깨달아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찾아가는 사실 비밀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영의 세계에 대해서 알 수가 없습니다. 영에 대한 그 내용들을 모릅니다. 하나님의 뜻, 우리가 뭐 늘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뭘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정녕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까? 아는 것 같지요. 그 뜻도 희미하게는 느껴집니다. 그렇지만 분명하고 확실하고 정확한 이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분명하게 확실하게 깨달아 알 수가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모호한 뜻을 우리 인간이 깨달아 알아가는 것이 바로 여기 나오는 이 세 가지의 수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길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깨우쳐 주는 걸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선지자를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예언을 합니다. 예언을 하시면서 장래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예언을 통해서 우리 인간을 깨우쳐 주는 것이 흔한 일은 아니죠. 구약시대에는 대부분이 이렇게 하였죠. 구약시대는 사실 이 성경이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제대로 이 성경 말씀이 우리 인간들이 보아서 알 수 있는 정도의 성경이 없었습니다. 지금이니까 우리가 이 성경이 66권인데요. 우리 손에 쥐어졌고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예언이 담겨있는 이 성경을 우리가 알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성경 말씀은 이 안에 예언도 있고 또 지식도 있습니다. 무슨 지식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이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어느 정도 깨달아 알 수 있는 내용들이 이 성경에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 성경 말씀을 보고 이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성경 말씀 속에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깨우쳐 주시고 우리가 어디로 어떻게 행해 나가야 할 것인지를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어느 정도 알고 그렇게 행해 나갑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아무리 다 읽는다 해도 다 알 수가 있습니까? 성경 말씀을 정녕 다 깨달은 사람이 있습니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 성경 말씀을 다 깨달아 아는 경지에 이른 사람은 사실 아무도 없는 거죠. 그냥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깨닫고 이 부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찾아 발견할 수 있을 정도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지만 이 성경 말씀 이 자체도 우리에게는 비밀입니다. 우리가 이 방언을 폐했다면 이 말씀대로라면 뭐예요? 다 지식도 폐해야 됩니다. 예언도 폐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언도 보면은 뭐 이걸 갖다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계시라고 할 수 있는데 계시도 직접 계시가 있고 간접 계시가 있잖아요. 어떤 분들은 직접 계시는 이제 성경을 통해서 다 여기에 나와 있기 때문에 필요 없다고 하죠. 글쎄 저는 모르겠어요. 왜 필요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렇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뭐 하나님이 나타나서 뭐 말씀을 해 주시진 않겠지만 그래도 뭐 꿈을 비몽사몽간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계시를 안 해준다고 볼 수 없는 거죠. 어쨌든 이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있어서 아직까지는 비밀입니다. 아직까지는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자체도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 수밖에 없습니다. 다 모든 걸 이 성경책에 기록해 놓았다고 볼 수도 없거니와 또 이 성경 말씀 모든 것이 우리가 다 알 수 있는 거라고 말할 수도 없는 겁니다.
이처럼 방언도 비밀이라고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든 삶 그 자체는 하나님 안에서 다 비밀스러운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비밀이라는 것을 알 때는 모든 의문이 풀립니다. 우리가 고민하고 걱정했던 것들이 다 사라져 버립니다. 사실 사람마다 비밀을 가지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비밀 가운데 살아갑니다. 비밀을 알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비밀 하나 찾아내면 어떻습니까? 아주 기쁘고 즐겁죠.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이 풀리지 않을 때 아무리 이곳저곳을 뒤져봐도 깨달아 알 수가 없을 때, 이런 걸 사실 성경에서는 난해구지라고 하잖아요. 그런 걸 깨닫지 못하고 있을 때 이 기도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그것을 조명해 주실 때, 그것을 깨달아 알 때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이 방언을 마음에 품고서 방언 기도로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말씀의 그 비밀들이 풀어지는 그런 사실들을 가끔 경험합니다. 이러한 이 비밀들을 풀어주는 것이 바로 뭐냐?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나오는 예언이요, 지식이요, 방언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이 가장 중요하지만 이 사랑을 깨달아 알아가는 것이 바로 이 세 가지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14장 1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이 신령한 것이 뭐겠어요? 사랑 외에 신령한 것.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아가는 것을 신령한 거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신령한 것, 영적 새로운 것. 영적인 새로운 가치가 있는 것을 우리는 신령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도 뭘 해야 됩니까? 예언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왜 노력을 해야 됩니까? 여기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노력을 해야 됩니다. 예언을 달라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또 뭘 깨달아 알아야 됩니까? 지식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지식은 바로 뭡니까? 성경 말씀입니다. 이 성경에 기록된 지식입니다. 이 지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깨우쳐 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승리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이 지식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 예언과 지식을 여는 통로가 바로 뭐냐? 또한 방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방언입니까? 이 방언을 통해서 사실상 많은 모든 사람들이 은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방언을 통해 이 방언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은사의 길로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은사가 앞에 보면 9가지 은사가 나옵니다. 나오지만 그 은사들, 그 모든 것들은 사실 이 방언의 시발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은사들, 그 모든 것을 이 세 가지로 압축했을 때 바로 방언과 예언과 지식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방언을 통해서 예언을 하고 방언을 통해서 지식을 깨닫고 말씀 깊은 곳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역사를, 영광을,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는 사실 뭐가 있어야 돼요? 바로 예언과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비밀을 깨닫는 그러한 길은 바로 이 방언을 통해서 이러한 예언과 지식의 깊고 오묘함을 깨달아 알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종합해서 깨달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하는 데 있어서 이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도 제가 예언의 은사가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방언 통변의 은사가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왜 그렇게 했어요? 지금 방언의 통변, 예언을 하는 분들, 그런 분들 보게 되면 사실 어떻습니까? 그냥 이 심령을 따라서 방언 통변을 하기도 하고 이 심령을 따라서 예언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하는 예언과 그렇게 하는 이 방언의 통변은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에스겔서 13장 13절 3절이나 77절에 보게 되면은 거기에서 분명히 경고를 하죠. 하나님이 주셔서 본 것이 아닌 것을 그냥 심령을 따라 예언하지 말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경고를 합니다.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것은 그것은 바로 가짜 선지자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언을 하는 것, 방언 통변을 하는 것도 잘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 방언 통변하는 것, 예언하는 것도 우리가 헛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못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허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이 분명한 것을 보지 않는다면 우리는 함부로 입을 열어서는 안 됩니다. 함부로 사람들에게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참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영적인 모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하고 확실하고 정확하지 않은 방언 통변이나 예언, 또 말씀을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것은 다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이제 우리가 이러한 이 예언이나 이 지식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이 방언을 통해서 영적 깊은 곳에 이르러 우리가 우리 성령께서 비밀을 말하게 하심을 통해서 그 비밀을 알아가야 됩니다. 방언의 깊은 곳에 이르게 되면 우리가 예언의 깊고 오묘함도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지식의 오묘함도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이십니다. 그 말씀이 우리가 받아들이는 하나의 일부분의 부분적인 지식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식을 올바로 받아들이기 위해서 늘상 이 방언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분명하게 이 방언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해서 비밀을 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비밀을 말하기 때문에 이 비밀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바로 방언 통변을 통한 예언이 있고, 이 비밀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말은 뭐예요? 말씀이 파생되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게 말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입술을 통해서 하는 말은 바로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즉 하늘나라의 지식입니다. 이 방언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의 그 비밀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래서 이 방언은 중요한 겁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예언을 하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지식의 그 말씀을 더욱 가까이 깊이 있게 깨달아 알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냥 기도할 게 아니라 이러한 이 방언 기도를 통해서 이 비밀을 하나님께 말함을 통해서 하늘의 비밀을 아는 영적 세계의 비밀을 알아서 이 땅 위에서 우리가 제대로 된 신앙의 생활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힘으로 능으로는 할 수 없지만 오늘 또 저희들에게 방언을 주시고 이 방언을 통해서 하늘나라의 영광을 보게 하시며 또한 그 예언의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지식의 말씀의 깊고 오묘함을 깨우쳐 주셔서 참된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을 따라 우리가 방언과 예언과 지식의 온전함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은혜의 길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